자, 이 문제는 원이 주어져 있고 원 밖에 삼 오라고. 자, 삼 오가 원 밖의 점인지 위의 점이라는 얘기를 안 했으면 원 밖에 있는 점이야. 그래도 또 의심스러우면 한번 넣어봐도 되지. 삼 들어가면 구, 오 들어가면 이십오, 삼 들어가면 육, 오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십사. 이게 영이 되질 않지? 그치? 영이 되질 않는다는 거는 삼 오가 밖에 있다는 이야기야. 자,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접선을 그으라고 했어. 접선을. 오케이. 그럼 원에서 이렇게 접선하고 원의 중심하고는 항상 이렇게 수직하게 지나가게 되어 있고, 그러면 우리는 이 원을 표준형으로 바꾸면 반지름을 알게 되고, 그리고 원의 중심의 좌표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요 길이를 구할 수 있어. 얘가 얘가 누구인지 구할 수 있다고. 그러고 나면 지금 질문이 여기 있는 점이 P고 이 점이 A니까 에이피 구하라 그랬으면 피타고라스 이용하면 구해지는 거라고. 자, 그러면 우리는 지금 원을 표준형으로 바꿔야 되겠지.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밖에 마이너스 일, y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는 영. 그러면 x 플러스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넘어가니까 얼마야? 오네. 그러면 얘는 뭐야? 루트 오의 제곱이라고. 그러면 여기 반지름이 루트 오라는 거 알아냈고, 그 다음에 우리 점과 점 사이의 거리로 루트 삼, 아, 중심의 좌표가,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 이니까 어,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이의 제곱. 얘가 음, 누구야? 중심하고 요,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 구하고 있는 거지. 자, 그러면 삼하고 일하고 더하니까 사, 십육. 얘는 뭐야? 삼의 제곱이니까 구. 그러면 얘는 오네. 그럼 요 길이 오. 자, 그러면 이제 피타고라스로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. 요거를 x라고 한다면 뭐야? 오의 제곱 이십오는 루트 오의 제곱 플러스 x제곱 이렇게 되니까 이십오는 오 플러스 x제곱. 그럼 x는 x제곱은 이십이니까 x는 x는 뭐야? 루트 이십이네. 그러면 이 루트 오. 그래서 답은 삼 번 요렇게.